오늘 우리 사회는 인공지능, 블록체인 등 첨단 IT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진보는 동시에 딥페이크, 가상자산 탈취 등 신종 사이버 범죄를 양산하며 수사 환경을 한층 복잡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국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오늘 수상자분들을 비롯한 민, 관, 학계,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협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전문성은 우리 사회의 디지털 안전망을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경찰도 사이버 범죄 대응 기관으로서 관계기관, 단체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사이버 역량을 모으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저 또한 치안 최고 책임자로서 경찰의 사이버 범죄 대응 역량을 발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